알고 보니 차크라는 의식의 진화를 안내하는 지도 그 자체였다. 그것은 수천 년에 걸쳐 연구되고 검증된 정신의 지도, 심지어 인간이 성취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의식 상태로 안내하는 지도였다. 깨달음이나 의식의 성장을 간절하게 꿈꿔왔던 사람들에게는 일종의 보물섬 지도와 다를 바 없었다. 이 내용은 오늘 소개해드릴 책 박미라 작가님의 심리학자는 왜 차크라를 공부할까? 서문에 나온 말입니다. 이 영상은 나무를 심는 사람들 출판사로부터 금전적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의식의 성장을 위해 열심히 공부한다고는 했지만 차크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뭔가 신비한 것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현대 심리학에서 이 차크라를 연구하고 과학적인 접근법도 시도되며 심리학에 적용시킨 분야가 있습니다. 정신생리학, 현대 요가 심리학, 분석심리학, 통합심리학인데요. 책에서는 전통적인 차크라에 대한 소개와 심리학에서 해석한 차크라, 마지막으로 이를 종합하여 인간의 의식이 성장한다는 게 무엇인지 종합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관심사인 의식의 성장을 공부하기 위해 배경 지식으로 차크라와 심리학을 알아보는 것도 즐거운 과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먼저 전통적인 차크라에 대해 알아볼게요. 전통적인 차크라 체계에서 보자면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척추를 따라 바퀴나 연꽃 모양의 에너지 센터가 다수 존재한다고 전해지는데 이것이 바로 차크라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일곱 개의 차크라가 알려져 있습니다. 각 차크라는 각기 다른 의미와 상징을 가지며 각 차크라에 담긴 정신적, 생리적 능력과 잠재력도 다릅니다. 이런 차크라가 각성되어 그 안에 담긴 능력과 잠재력이 현실화하는 것은 쿤달리니 샥티의 상승으로 가능해집니다. 쿤달리니 샥티는 가장 아래에 위치한 차크라에 잠들어 있는 우주적 에너지이며 수행자의 노력이나 그 밖의 다양한 이유로 깨어나면 각각의 차크라를 통과하면서 상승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가장 위쪽에 위치한 차크라에 머무는 시바와 합일하게 되는데 이 상태가 바로 의식 진화의 최고 단계라고 합니다. 이 단계에 이른 사람은 순수의식 그 자체가 됩니다. 인간의 몸 안에는 칠만 이천 개에서 삼십만 개에 이르는 나디가 있습니다. 나디가 뭐냐면 생명 에너지인 프라나가 흐르는 통로 또는 에너지 흐름 그 자체를 말합니다.
우리 몸의 생명 에너지가 엄청 다양한 통로로 흐른다는 거죠. 그 중에서 중요하게 제시되는 세 개의 통로가 있는데, 하나는 척추 끝에서 시작하여 척추를 따라 일직선으로 흐르는데 두 눈썹 사이에서 끝납니다. 이것을 중심으로 다른 두 개가 각각 왼편과 오른편에 있는데 서로 나선형으로 감아돌면서 서로 교차합니다. 하나는 여성성을 나타내며 차가운 달의 성질을, 다른 하나는 남성성을 상징하며 뜨거운 태양의 성질을 닮았습니다. 이 둘이 교차하는 지점에 생명 에너지인 프라나가 응집되어 차례로 배열되어 있는데 이것을 차크라라고 합니다. 차크라를 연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주제는 의식의 상승이나 진화에 관한 것인데요. 의식의 진화와 관련해 가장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은 잠에서 깨어난 쿤달리니가 각 차크라를 따라 위로 오르면서 차례로 차크라를 관통하게 되는데, 이 상승적 이동 과정이 의식의 상승 또는 발달을 의미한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차크라 체계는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보자면 낮은 수준에서 높은 수준으로, 즉 몸의 아래에서 위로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거친 물질에서 정묘한 정신적 특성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상위 차크라로 올라갈수록 보다 긍정적인 마음의 특성을 갖게 됩니다. 하위 차크라의 마음 작용을 보면 맹신, 의심, 경멸, 수치심, 배신, 질투, 욕망, 나태, 슬픔, 혐오 등 모두 부정적입니다. 이에 반해 상위 차크라는 자비, 상냥함, 인내, 평정심, 공정함, 번영, 환희 등 모두 긍정적인 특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위 차크라와 상위 차크라 사이에 있는 차크라에서는 부정적인 특성과 긍정적인 특성이 공존합니다. 희망, 주의, 걱정, 노력, 자아감, 이기주의, 이중성, 후회 등입니다. 하위 차크라의 부정적 마음 작용은 쿤달리니가 그 차크라를 지나갈 때마다 사라지게 됩니다. 포이에르슈타인의 설명을 들어보면 쿤달리니가 상승하면 각 차크라에 있는 원소와 의식 기능들이 활성화된 뒤에 다시 용해되는 정화의 과정을 거칩니다. 각 차크라의 속성을 소멸시킨 쿤달리니는 사하스라라 차크라에서 스스로 소멸됩니다. 차크라의 속성들이 사라지면서 차크라는 다시 억제되지만 이것은 더 이상 각성 이전의 불활성화 상태와는 다릅니다. 오염이 제거된 변형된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차크라의 모든 요소가 용해되어서 현상계를 구성하는 가장 순수한 근본 원질, 즉 프라크리티로 흡수되면 수행자는 결국 몸을 초월하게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쿤달리니 샥티의 상승 과정을 거쳐 쿤달리니와 시바를 합일시킴으로써 인간이 유한하고 분리된 존재라는 망상에서 벗어나는 것이 차크라 체계에서 말하는 의식 진화의 종착역입니다. 그런데 쿤달리니 샥티의 상승과 합일 드라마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식 진화의 종착역을 샥티와 시바의 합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진정한 완성은 하강에 있습니다. 즉 상승한 쿤달리니가 상위의 차크라에서 시바와 합일한 뒤에 다시 가장 하위 차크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티아난다는 쿤달리니의 이 같은 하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쿤달리니 요가의 목표는 인간의 힘을 신처럼 각성시키는 데 있지 않고 그 힘을 현실로 가지고 와서 현실의 삶을 지혜롭게 살기 위해 사용하는 것에 있다. 사실 완전한 합일이 이루어진 사람은 현실적인 삶을 살아가기가 어렵다. 아기처럼 순진무구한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관과 객관, 주체와 대상의 구별이 어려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이원성의 현실에서 살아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따라서 쿤달리니가 상승한 것과 같은 경로로 샥티와 시바가 함께 하강할 때 진화가 완성됩니다. 이때 비로소 인간은 이원성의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게 되고 삶을 지혜롭게 통제하게 됩니다. 이처럼 합일 이후 이 지상으로 내려온 사람은 두 차원에서 산 사람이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 세계의 이원성, 즉 여성과 남성, 몸과 정신, 사랑과 미움 등의 대극적인 관계는 더 이상의 절대적인 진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그저 시바와 샥티의 상호관계의 표현이자 현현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게임하듯 초연하게 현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티아난다는 이런 하강을 신성한 환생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